대단한 게 뭐냐면요. 바로 김민호 선수가 몇 년 전에 NOAH에서 유학생으로 훈련생으로 있었습니다. NOAH에서 훈련생으로 있을 때 marufuji 선수는 그야말로 그 단체 에이스로서 최정점에 있었거든요. 어떻게 본다면 그때 훈련생으로서 쌓았던, 당했던 설움을 풀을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됐고요. 찹 대결.
김민호 선수는 뭐 먼지가 묻었나 하면서 본인의 근육 자랑 다시 한번 찹!
<laughs> 네. 아, 강력한 찹.
이번엔 marufuji 김민호, marufuji 김민호 계속 갑니다.
네, 그렇습니다. 찹 대결. 어마어마한데요.
역시. <laughs>
Oh, son of a bitch. Okay.